너무너무 고맙답니다. 감사합니다. 이 거대 얼음. 요거 하나를 바닥에 깝니다, 형님들. 틀을 먼저 잡아볼게요. 근데 얼음이 조금씩 녹으면서 이게 단단해지고 있어요. 사이사이에 이렇게 얼음을 껴주래요, 얼음. 역시 윽박이다. 역시 우리 윽박이 대견해. 우후후. 자연의 우와, 끊어져. 예. 이제 사이즈 나오죠? 바보라 내가 왜 바보야? 이 지그재그가 아니라고요? 그럼 뭐 어떻게 지그재그를 해야 되는데? 오케이. 이거 맞죠? 이거 맞죠, 형님들? 지그재그. 이제 이 위에 하나씩 올리는 거예요. 그러면 지그재그가 되지 않나요? 아닌가? 아! 알았다! 그 다음, 셋. 아, 지그재그 하려고 하는데 왜 똑같지? 2층 지그재그? 핸드폰으로 지그재그 검색해볼게요. 아, 형님, 나 핸드폰 어디다 놨죠? 야! 아, 야, 짜증나. 사실 제가 뭔지 아는데, 방송을 위해서 모른 척 한 겁니다. 인정하시죠? 이거 인정하시죠? 이렇게 하는 거. 왜 물음표야? 이거 맞는데? 오케이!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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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고다! 으크바! 으크바! 무너지기 전에 빨리, 기우제 지내자고요? 우리 자연의 왕 윽박이가 이거 오늘 성공할 수 있게 도와주세요! 도와준대요, 하늘에서. 나 자연의 왕 윽박? 이 안에서 정신수양을 합니다. 한 이제 15만원어치 정도 녹아가고 있고요. 이제 지붕 만들면 돼요, 형님들. 이 얼음 요거 하나 남아있는데, 어떻게 해야 지붕을 만들 수 있을까요? 빨리 좀 알려주세요. 나는 이렇게밖에 못 만들어요. 좀 이제 이 위에 얼음을 한번 올려볼게요. 대박이죠?
대가. 오케이, 그러면 형님들 여기서 라면 하나 끓여 먹어볼게요. 이 팔도 비비면 먹으면 더 맛있을 거예요. 아, 형님들 얼음으로 그릇을 만들어야지. 인정하시죠? 명선이 일로와. 이거 어떻게 먹냐면은 일로와. 그렇게 먹으면 돼. 내가 먹는 방법 알려줬어요. 오빠 갈게. 팔도 비비며 팔도 비비며. 지금 뜨거운 물 뿌려줬고, 물이랑 면이랑 같이 얼음에다가. 형들 이거 잘 먹겠습니다. 숟가락으로. 맛있냐고요? 아, 엉덩이가 시려워서 모르겠어요. 엉덩이가 시려워. 얼음이 너무 차가우니까 면이 얼었어요. 솔직히 맛은 별로 없네요. 좀 더럽게 맛없네. 초장이랑 김치요? 필요 없어. 너무 맛없어서 뱉었어. 필요 없어. 이 얼음을요, 죄다 싹 깔아볼게요. 오케이. 침대 먼저. 베개 가져오자고? 아, 나 베개 안 베고 자는데. 이불도 있다고? 나 이불 안 덮고 잡니다. 아, 벗으라고? 뒷면은 보여줄 수가 있는데 앞면은 못 보여줘요. 앞면은. 바지를 어떻게 벗어? 한번 누워볼게요. 씨, 정자왕 되겠네. 와, 존나 작아. 아, 여자친구 없는데, 근데. 정자왕 대봤자 필요 없는데. 나 아이디어 생각났어. 냉동 인간을 보여드릴게요. 제가 일단 여기에 누워볼게요. 와, 근데 존나 차갑다, 진짜. 오케이. 내 모습을 상상해보니까 어이가 없어서 내가 웃겨, 씨. 좋아, 빠르게. 셋, 오, 오, 잠깐만. 넷, 다섯. 움직이지 마. 반사신경 나처럼 이렇게 팍 빨라야 돼. 치고 빠지고, 치고 빠지고. 천국으로 가는 계단입니다. 한층 올라가고요. 한층 올라가고요. 한층 올라가고요. 한층. 4단계가 충분하구나 라고 생각을 해서 저기까지밖에 안 올라간 거야.
아이씨. 아, 거기 크앙. 아, 거기 크앙. 네, 감사합니다. 아, 거기 크앙. 아, 거기 크앙. 그래, 오히려 감사합니다. 상남자가 이거 못 깰 것 같습니까? 원펀맨. 원펀맨 한 번에 깨기만 하면 되는 거죠. 공포의 쓴맛 이렇게 깰게요, 이렇게. 준비, 시작! 이 정도는 깨야 상남자 아니겠습니까? 원펀맨. 나 윽박이 잘 되라, 윽박이 잘 되라. 잘 뛰어보겠습니다. 아, 씨발. 아, 씨발. 아, 내 도미노. 아, 씨. 아.